안녕하세요. 유창한하루의 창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유창한하루의 유진입니다.
오늘은 어디에 가죠?
<laughs> 뭘 어디가 부천 종합운동장 가지.
오늘은 저희 유창한하루가 오랜만에 뭉쳐가지고 같이 뛰기로 했어요.
오랜만에 뭉쳐서가 아니라 창원님이 운동을 안 하셨잖아요.
제가 정강이가 아파서 뛰질 못한 거예요. 운동을 안 한 게 아니고. 하지만 오늘은 정강이가 아픈데도 불구하고 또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부천 종합운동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
고고고!
까오.
네, 저희는 부천 종합운동장에 도착했습니다. 창원님 뭐 하세요?
아, 오늘 제가 새 신을 신어가지고 텐션이 올라가지고 신발 테스트 좀 하고 있었어요.
그렇게 하면 신발 테스트가 돼요?
어느 정도 이제 적응을 시켜주는 거죠. 부상 방지를 위해서.
그럼 어떤 새 신을 신으셨나요?
오늘은 금지된 스피드 아디다스 아디제로 프라임 X 투 스트롱.
금지된 나의 스피드를 깨어내기 위해서 그 신발을 신으셨나요?
네네. 그래서 오늘의 패션도 이 신발에 맞춰서 제가 패션을 장착했어요.
그럼 소개 한번 해주세요.
그러면 오늘 제가 풀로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. 신발 아디다스, 양말 아디다스, 바람막이 아디다스, 모자 아디다스, 안에 티도 아디다스. 그래서 오늘은 풀 세트, 아디다스 풀 세트입니다.
신발을 신기 위해서 아디다스 풀세트로 맞춰 입고 오신 건가요?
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컨셉은 black and white. <laughs> 오늘의 컨텐츠는 어, 일단 저희가 조깅을 조금 뛰다가 제가 런린이니까 런린이가 카본화를 신으면 얼마나 더 빨라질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컨텐츠를 찍어보겠습니다.
그럼 오늘 빠르게 뛰시는 건가요?
제가 카본화는 처음이기 때문에 이 킬로미터 정도 조깅하다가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빨리 뛰어가지고 얼마나 빨리 뛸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
카본화가 처음인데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요?
그건 카본화에 대한 예의가 아니에요. 카본화는 빨리 뛰기 위해서 신어주기 때문에 무리를 해줘야 돼요.
그럼 오늘 이 킬로미터 정도만 빠르게 뛰시는 건가요?
아니요, 이 킬로미터는 조깅을 뛰고 오 킬로미터를 빠르게 뛸 거예요.
아, 아, 이 킬로미터 조깅 뛰고 오 킬로미터 빠르게?
Yes.
지금 며칠 동안 정강이 아프셔서 쉬신 거 아니에요?
거의 한 일주일 쉬었죠? <laughs>
일주일 만에 지금 전력으로 달리시겠다고요?
맞습니다. 저는 이제 정강이가 고질병이라서 매일매일 뛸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바꿨어요. 삼 일에 한 번씩 뛰기로.
왜 이렇게 무리를 하세요?
무리를 한 게 아니고
무리하니까 정강이가 아프지. 할 말 없잖아.
그러면, 그러면은 제 다리를 혹사시켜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러닝하러 가시죠.
출발하세요.
고!
지금 이 킬로미터 조깅 뛰었고요. 이제 런린이가 카본화를 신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
뭐 백 미터 뛰세요?
준비를 하는 거죠. 제가 지금까지 달리기에서 최고 기록이 사 분 십 초 페이스인데 오늘 카본화를 신었기 때문에 삼 분 오십오 초 페이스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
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?
무리한 도전 대신 중간에 포기할 수 있습니다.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<laughs>
출발하세요.
출발할게요.
아니, 삼 분 오십오 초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운동하러 나왔는데 오늘도 제 운동을 방해하는 창원님입니다. 저는 오늘은 카메라 역할을 맡았어요. 삼 분 오십오 초 뛸 수 있을까? 지켜보겠습니다. 어, 저기 창원님이 달려오시고 계시네요.
아, 중간에 신발끈이 풀렸어.
아, 그럼 다시 뛰는 거야?
아니야, 잠깐 멈췄다가 다시 뛰고 있어. 신발끈만 묶고 다시.
어, 삼 분 오십오 초 페이스로 가고 계시나요?
사 분 십 초.
사 분 십 초로 유지하시죠? 어, 웬일이야? 사 분 십 초. 괜찮아?
아,
오케이.
신발끈만 안 풀리면 되겠어.
유지해서 가보겠습니다. 저는 숨차서 못 따라가고 창원님을 먼저 보냈습니다. 다시 창원님이 오고 계세요. 오, 이 킬로미터 돌파?
옆구리 너무 아파.
그럼 그만?
아니야, 일단 고.
일단 고! 정강이는 안 아파?
아파.
옆구리만 아파?
어, 둘 다 아파. 그냥 이 킬로미터만 달리고 끝내겠습니다.
괜찮겠어? 이 킬로미터 얼마 남았어?
오백 미터.
오케이, 다녀오세요. 네, 사실 창원님이 오 킬로미터를 삼 분 오십오 초로 완주하지 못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. 운동을 쉬고 유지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유행을 바라지 마세요. 창원님이 이 킬로미터를 달리고 왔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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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분.
몇 분을 뛰셨나요? 마지막 일 킬로미터는? 사 분!
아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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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노력하겠습니다.
재능은 무슨 노력하세요.
일주일 동안 달리기를 안 했더니 이 킬로미터 이상 달릴 수가 없고, 제가 부상으로 정강이도 아프고 갑자기 옆구리가 아파가지고 더 이상 뛰지 못했어요.
그래도 생각보다 잘 뛰셨네요.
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안 아팠어도 못 달렸어요.
어. <laughs>
저는 카본화를 신으면은 확실히 다른 세상을 경험할 줄 알았는데, 아, 내 자신이 중요하다. 내 체력이 중요하다. 아, 결론. 나를 더 스스로 강하게 키운다.
어떻게 강하게 키우실 건가요?
한번 그 앞으로 차차 생각해봐야죠. 제가 지금 이 킬로미터 달려봤는데 아디제로 프라임 엑스투의 장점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장점 첫 번째. 첫 번째는 굽이 높아가지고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다. 다리가 길어져서 보폭이 영 점 오 센티미터라도 조금 더 나갈 수 있다. 장점 두 번째, 디자인이 이쁘니까 사람들이 한 번씩 쳐다본다. <laughs>
어떤 사람들이 쳐다보나요?
뭐 지나가는 사람들이 쳐다본다.
어.
세 번째, 그로 인해 내 자신감이 올라간다.
그러려고 만든 신발이 아닌데요.
그거 외에는 제가 이 신발의 장점을 제 신체 능력으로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.
그럼 운동을 더 하셔야겠네요.
그럼 운동을 제가 더 해보고 더 몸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나중에. 지금 이 킬로미터 뛰었고요. 그래도 페이스가 삼 분 오십이 초 나왔네요.
삼 분 오십이 초?
아,
오, 최고 기록 아닙니까?
이 킬로미터 뛰었잖아. 오 킬로미터도 아니고.
이 킬로미터도 삼 분대 처음이지. 아니야?
아, 그러면은 이 영광을 아디제로 프라임 엑스투에 바치겠습니다.
오, 침차원도 삼 분대로 달리게 해주는 신발인가요?
맞습니다. <laughs>
저도 프라임 엑스투를 신어봤을 때, 처음 신었을 때는 너무 굽이 높아서 아, 이 신발이 내가 적응해서 잘 신을 수 있을까? 너무 좀 딱딱하고 무거운데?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었어요. 근데 조깅을 뛸 때는 처음에 적응이 안 됐었는데 지난번에 시합 때 사 분대로 뛰니까 또 느낌이 달라요. 뭔가 좀 더 내 몸 상태보다 굉장히 여유 있고 막 몸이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신발이었던 것 같아요. 오 분대로 신었을 때랑 사 분대로 신었을 때 느낌이 굉장히 달랐어요. 어, 물론 엄청난 차이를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확실히 스피드를 낼 때 조금 더 좋은 신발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창원님에게도 항상 얘기하지만 신발로 요행을 바라지 마시고 달리기를 더 연습하세요.
죄송합니다. 요새 달리기에 신경을 못 쓰고 패션에만 신경을 너무 많이 썼네요. 죄송합니다. 러닝은 패션이니까요.
그럼 오늘 훈련 여기서 마무리 하시나요?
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그럼 저는 따로 운동을 좀 더 하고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.
그럼 오늘도 유창한하루 여기서 끝!
안녕.
안녕.